안녕하세요 여러분, 맹탱입니다. 오늘은 첫 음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큐엔에이를 찍어볼 거예요. 원래 큐엔에이 찍을 때 바인더 소개 영상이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바인더 소개도 하면서 큐엔에이도 같이 진행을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포토카드 정리를 하면서 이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녹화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이 앞부분 인사말도 지금 한 열 번째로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포토카드 정리를 하면서 큐엔에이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는 판타노 바인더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바인더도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판타노는 바인더 속지를 사면은 그 바인더를 주거든요. 그래서 좀 싸가지고 그래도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또 사각형 네 포켓짜리는 그 큰 걸로 나와가지고 지금 리뉴얼이 되면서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사 포켓은 안 사고 이렇게 포토카드 정리하는 걸로만 사서 쓰고 있습니다. 일단은 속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구 포켓짜리는 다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남은 낱개 두 장이랑 그냥 새 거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. 포토카드들이 생각보다 많이 쌓여서 일단 여기다가 정리를 하면서 제가 정리하는 방식이나 이런 것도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저는 바인더를 지금 조금 정리를 했는데도 지금 딱 스무 개더라고요. 그래서 더 정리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그러면 바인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낱개 바인더를 더 뜯어야 될 것 같기는 하기 때문에 음, 일단은 새 거 하나 빼고는 지금 다 뜯었고요. 부족하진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포토카드가 지금 이 정도 되는데 제가 중간중간에 정리를 조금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조금 줄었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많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큐엔에이도 같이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도 하면서 해야 돼가지고 살짝 정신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. 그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정리한 기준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거라서 일단 얘네들은 다 치우고 치우고 조금 놔두고 그래서 한 장씩 꺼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쌓아놓고 오늘은 비엘 포카드 위주로 정리를 해야 돼서 제가 비엘이 아닌 순정 만화랑 일반 만화들 이제 포토카드를 빼봤는데 생각보다 양이 꽤 많네요. 이것도 제가 조금 정리를 좀 하고 살았어야 됐는데 <laughs> 일단은 오늘은 비엘 위주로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컬렉션 포카드를 먼저 꺼내볼게요. 제가 그- 근데 이렇게 막 쌓아놓고 하면은 그때 막 교환 한창 하다가 제가 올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 근데 귀하곡은 다 했던 것 같고 징크스도 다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여기서 또 구분을 해줘야 되는 게 저는 이렇게 컬렉션 포카드를 할 때는 공, 수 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two shot 먼저 넣고 공을 넣고 수를 넣어요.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먼저 two shot이랑 공, 수를 구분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세트들도 또 같이 놔둬요. 근데 스페셜 먼저 넣어줄게요. 그럼 뭔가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최! 최 비엘 완결이 안 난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기하곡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. 뭐가 있을까? 범을 길들인 요령도 너무 재밌게 봤고, 저는 체크메이트도 재밌게 봤고 <laughs> 너무 제 영상에 나왔던 모든 비엘들을 사랑하는데 저는 그럼 귀하곡으로 하겠습니다. 근데 더 진행되면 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막 못 정하겠어요, 솔직히. <laughs> 그래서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그리고 이제 노꾸 중에서 비엘 추천작. 저는 이거 딱 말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메리 마블링이 지금 너무 재밌어요. 메리 마블링이 진짜 노꾸 중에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약간 개그 요소들도 많고 한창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리 마블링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유튜버 팁 물어보셨는데 어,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네, <laughs> 죄송하지만 근데 얘도 스페셜이거든요. 세트로 넣어줄까 하다가 그냥 넣었는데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하나, 하나 있는 것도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은 다 비워놓거든요. 그 다음으로는 징크스. 징크스도 호다닥 나눠볼게요. 그 다음에 순정만화 추천. 무조건 이건 봐야 한다는 순정만화. 음... 아, 순정만화 다 진짜 많이 봐가지고 저는 봄의 폭풍과 몬스터를 추천드릴게요. 저는 그 작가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 작가님의 작품을. 그래서 추천해요. 완전. 어, 이거 스페셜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넣어. <laughs> 그 작가님 그 길고양이와 늑대였나? 그 전작도 진짜 재밌어요. 제가 비록 그 작품은 조금 늦게 알기는 했는데 진짜 재밌게 잘 봤어요. 지금도 잘 보고 있고, 지류 바인더 소개나 바인더 정리 팁. 어, 저 바인더를 정리를 못해서 스무 개가 됐어요. 양도 많긴 한데 저는 무조건 지류들은 깨끗하게 보관을 하고 싶어서 바인더에 무조건 다 넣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바인더에 이제 포카별로, 엽서별로, 이제 큰 사각형별로 이렇게 다 나눠서 정리를 하기 때문에 그냥 사이즈별로 잘 정리를 하는 게 제일 깔끔해 보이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. 다른 것도 꺼내볼게요. 그 다음에는 레진 시즌 그리팅 포카. 이거 진짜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. 이거 성공하기가. 전 이 차 때 성공을 했거든요. 그 다음에 비엘 소설도 읽으시는지. 어, 읽어요. 읽는데 많이 읽진 않고 진짜 막 유명하다고 하는 것들, 그리고 이미 웹툰화가 된 것들 위주로 전 많이 읽어서 대부분의 제가 읽는 소설들은 웹툰이 이미 다 있는 것들이라서, 네. 그리고 다 유명해서 이방인도 제가 웹툰 때문에 소설을 읽었었거든요.
그것도 읽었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제목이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마 여기에 떠있거나 여기에 떠있거나 지금 제가 읽는 소설들이 적혀있을 거예요. 지금 상당히 제가 이렇게 넣고 있어서 그렇, 그렇지 긴장을 생각보다 많이 했거든요. 지금 이렇게 약간 좀 사무적인 제 말투도 지금 적응이 안 되는 사-, 상황이라서 <laughs> 양해를 조금 어벙벙해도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쌍방울련. 너무 귀여워 뭔가. 정리해볼게요. 저는 이거 올클 했거든요. 그래서 렌티큘러도 종류별로 다 모았어요. 렌티큘러 먼저. 진짜 도삭 작가님, 아 스케치를 말해야겠다. 스케치도 꼭, 꼭 봐주세요. 진짜 재밌어요. 피너툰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완결이 된 상태라 안 읽은 지 꽤 됐는데 또 정주행을 하러 가야 되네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음, 많은 게 있어가지고 일단 얘네들은 중복 어떡하지? 같이 넣어놔야겠다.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세 개 같이 넣어놓을게요. 이거 세 세트가 나와가지고 세 세트를 제가 다 가지려고 <laughs> 해놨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도 딱히 정리를 지금 안 해놓은 상태라 가지고 그냥 잡히는 대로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만화책 소개를 해달라는 분들도 계셨는데 만화책 소개는 제가 한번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책장을 한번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책장을 음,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슬리브는 팝콘 슬리브 씁니다. 나머지 이제 이거는 웹툰이나 단행본 포카들이거든요. 이런 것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이런 거 똑같은 건 같이 넣어놔도 별 문제가 없겠죠? 이것도 뭔가 세트 포카들은 세트로 둬야 제맛이니까 <laughs> 세트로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놓고 이렇게 또 빈자리를 채워주는 거예요. 어? 여기도 세트네. 그럼 여기다가 넣어주고 얘네들이랑 다른 거니까 아직 쟤네들은 단행본이 안 나온 애들이라서 일단 저렇게 같이 놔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는 혼자서 그냥, 그냥 제가 조금 제가 생각해도 소비를 취미에 많이 쓰는 편이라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어서 기록으로 남기고 좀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끼리 공유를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었던 건데 생각보다 많이들 봐주시고 이제 같은 분이 이제 막 응원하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니까 오히려 뭔가 제가 더 힘을 얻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신기합니다.
저와 같은 취미를 가지시고 저보다 더 이제 취미에 더 진심이신 분들도 훨씬 많지만 뭔가 위안이 되는 느낌? 왜냐면 제 주변에는 이렇게 막 뭘 모으거나 하는 친구가 없거든요. 저밖에 없어요. 이거는 레이서, 봄툰 레이서 어나더 핑크 그거였던 것 같거든요. 아, 귀태도 진짜 재-, 귀태도 재밌어요. 솔직히 재미없는 게 없어요. 야하첩도 솔직히 너무 재밌고 명태도 재밌고 논제로썸. 근데 이게 약간 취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완전 청개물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청개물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뭐 완전 하드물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막 또 다르다 보니까 또 그게 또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저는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어, 청개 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모호함의 언저리 저것도 내가 너무 좋아하고, 하, 진짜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어떻게 큰일 났어 진짜로. 그래도 요즘에는 너무 이제 방도 꽉 차고 그러다 보니까 좀 조, 줄이려고 하고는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마음처럼 막 되지는 않네요. <laughs> 그리고 네이버 웹툰도 엄청 많이 봐가지고 내가 죽기로 결심한 것은, 그건 제 인생작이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영상에서 드렸던 것 같고, 또 뭐가 있을까? 그리고 선녀외전 진짜 재밌거든요. 선녀외전도 꼭, 어? 얘, 얘네들, 어, 선녀외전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. 선녀외전 굿즈가 나왔으면은 이미 진작에 다 샀을 거예요. 어? 얘네 세트로 들어가 버렸네. 그리고 처음에 메리마블링 작가님 그 전작품을 보고 제가 녹구금 비엘을 보고 이제 헉, 이런 게 있구나, 신세계다 싶었던 웹툰인데 우렁강도였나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 제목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리고 지금 장미와 샴페인 이거는 아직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. 근데 어, 컬렉션 지금 교환을 다 해서 올클을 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일단 끼워 놓을게요. 나중에 자리 다 바꿔주면 되니까 얘네들은 지금은 영상에 정리한다는 게, 얘네도 정리를 또 따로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비엘 첫 작품, 그냥 첫 작품들은 다 기억에 그래도 좀 나는 것 같아요. 로맨스 판타지는 그녀가 공작조로 가야 했던 사정, 그걸 맨 처음으로 봤고, 그리고 순정 만화는 봄을 기다리는 우리들, 그걸 맨 처음으로 봤고, 이제 비엘은 아까 말했던 그 우렁강도 맞겠죠? 제가 잘 기억이 지금 안 나서 제목이 그거였던 것 같고, 징크스, 징크스 이 두 쪽이 어떡할 거야 이걸 진짜 어쩌면 좋아 참.
<laughs> 조금 잘 깨달았으면 하네요. 어, 뭔가 얘도 여기 같이 세트로 나머지 애들도 조금 넣어볼게요. 여기 청사가 나온 그것도 있고 취향에 따라 웹툰도 보는 게 조금 갈리니까 저는 이런 취향이다 라는 걸 이제 알려드리는 <laughs> 청개물 진짜 좋아해요. <laughs> 청사가 낙원도 진짜 재밌게 봤어요. 저는 뭔가 달구기가 너무 너무 취향이어서 <laughs> 달구기를 좋아해요. 다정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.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지 않나요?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세구강이랑 변신계획이랑 음, 이건 단행본 따로 넣는 게 있어서 거기다 넣어줄 거고, 영상에 배속이 들어갔겠지만 지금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길어져가지고 당황스럽거든요. 이렇게 하면 같이 넣어줄게요. 세트 포카 같이 놔두면 기분 좋아요. <laughs> 일단 이렇게 거의 다 정리했고, 이건 조각 스티커들이라 따로 보관하도록 하겠고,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서 어리바리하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따로 정리하는 데가 있어서 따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어리버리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다음에도 이벤트로 또 뭔가를 준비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